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도 편안히 잘 지내셨죠? 날씨는 많이 좀 춥습니다. 바람이 조금 차요. 정말 이 볼이 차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바람이 조금 세차고, 또 오늘은 이쁜화분에 우리 고객님도 다녀가셨습니다. 정말 한 분 한 분 오시는 건 되게 소중하고 감사드리죠. 또 이렇게 추운데 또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또 사람 만나는 게 이렇게 즐거움이 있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겨울이라 제가 나눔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봄이 따뜻하고 하면 저희는 뭐 야채고 뭐고 좀 있으니까 같이 나눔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습니다. 그때 또 우리 가깝게 계신 고객님들 이쁜화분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오늘도 또 요거 조금 모아서 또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쁜화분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들어오세요. <laughs> 환영합니다. 오늘 시작할게요. 우리 첫 번째, 우리 요렇게 또 우리 시즌분 또 나가볼게요. 영상 올립니다. 이런 아이예요. 우리 크리스마스 추리라 그랬죠? 다리 4개 요렇게 앙증맞은 거. 요거 또 빨간색, 여기는 요런 또 살짝 그린색 가깝기도 해요. 저쪽이 여기 아주 요렇게 비교가 될까요? 요렇게 파란색과 살짝 그린에 가깝습니다. 요 아이들 오늘도 요것들 하나씩 하나씩 또 보여드립니다. 빨간색을 먼저 잡았어요. 예, 거의 9cm 가깝습니다. 9cm 8.8이에요. 네, 여기도 8cm에서 1mm 부족. 또 여기도 8cm 나오죠. 요 색상은 1번입니다. 1번, 빨간색은 2번. 예, 9cm예요. 9cm, 8.5cm, 높이도 7.5 나옵니다. 요 색상은 1번, 빨간색은 2번, 살짝 요런 그린색은 3번이고요. 8cm, 여기도 8.5cm 나옵니다. 요거 두 개, 22,000원이죠. 22,000원인데 요거 2만원씩 갑니다. 그래서 두 개씩 44,000원, 이제 4,000원 떼어내고 첫 번째 2만원, 2번도 2만원, 2만원, 4만원이죠. 어이구, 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요즘에 제가 정신을 정말 몇백 년 빼놓고 사는 것 같아요. 네, 1번 4만원, 2번 4만원, 또 3번도 4만원입니다. 개당 2만원, 2만원이니까 4만원이죠. 1번, 2번, 3번 4만원씩 드리는데, 예, 여기도 택비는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요거 내일 발송하면 화요일날 다 받으실 수 있죠. 오늘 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예쁘게 데려가시기 바래요. 1번, 2번, 3번 각각 4만원씩 보내드립니다.
4번, 5번이에요. 어떻게 4번, 5번일까요? 네, 요 아이예요. 요것도 요거 몇 개 안 돼요. 4번, 여기는 5번인데 가격이요, 너무 착하죠. 요거 19,000원이에요. 19,000원. 네, 이렇습니다. 요거 들어온 가격 19,000원에 드리고, 요거는 유약이 안 발라져 있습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똑같은 민공방이고 까실까실합니다. 요렇게 꽃, 코사지 요렇게 보석과 함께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19,000원, 19,000원, 두 개 38,000원 세트. 예, 여기는 5번이에요. 5번도 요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뭘까요? 담장인가요? 담장에 꽃 넝쿨이 넘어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은 내 마음대로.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격 19,000원, 19,000원. 두 개 38,000원입니다. 요거 9cm 살짝 넘고 9cm. 네, 여기 높이도 9cm 보시면 돼요. 요 아이도 5번이죠. 9cm. 요거는 8.5. 살짝 날씬하네. 9cm. 예, 9cm입니다. 그래서 요 자연스러운 요런 흑색상 그대로예요. 흑 컬러 색 그대로 해서 여기 두 개 4번이에요. 5번은 요런 모양, 보석은 같습니다. 그래서 4번 38,000원, 여기 5번 38,000원 드립니다. 물론 택배 없어요. 네, 6번, 7번입니다. 요거는 네, 6번에 요렇게 파란 꽃, 빨간 꽃 요렇게 돼 있어요. 19,000원씩 두 개. 요거 38,000원입니다. 아, 요거 이쁘죠? 요렇게 38,000원 6번이고요. 7번은 요런 집이에요. 요런 집 모양의 꽃넝쿨이 딱 집을 감싸 안고 있습니다. 요 모습, 요 까칠까칠하다 그랬죠? 자연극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요 집에만 유약이 발라졌습니다. 요 아이는 이제 7번이에요. 그래서 또 사이즈는 9.5cm, 여기 9, 높이 8.5 살짝 넘습니다. 또 요것도 하나 볼까요? 요 9cm에 높이도 9cm 나옵니다. 요런 것들 요렇게 작은 아이들 필요하신 고객님 가격도 좋고 6번 19,000원, 19,000원, 두 개 38,000원. 7번도 19,000원, 19,000원, 두 개에서 38,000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8번입니다. 여덟 번째는 읍내꽃집분이에요. 네, 요렇게 노란 빛이 나는 목단입니다. 목단 요렇게 밑에 가볍고 가격은 3만원, 3만원.
살짝 꽃은 같은데 입구가 조금 차이가 나죠? 이렇게 이뻐요. 9cm 나옵니다. 높이 11cm. 또 여기도 요거는 어구 10.5cm예요. 입구가 조금 더 넓어요. 높이는 11cm 나옵니다. 요렇게 노란 목단이고 8번이에요. 3만원, 3만원, 6만원. 이 아이는 얼마에 가죠? 두 개 딱 해서 5만원에 갑니다. 만원 할인 6만원에서 만원 할인한 가격 8번 5만원 보내드릴게요. 아홉 번째예요. 아홉 번째는 요런 겨자색입니다. 겨자색의 목단이고요. 요거는 또 이렇게 빨간색의 요런 목단 핑크 같이 보이죠? 요 아이예요. 요런 붉은색과 겨자색. 요것도 3만원, 3만원 두 개 6만원에서 5만원 갑니다. 요거 10.2cm. 이것도 귀엽네요. 딱 10cm 나옵니다. 딱 10cm에 높이는 11 보시고요. 여기도 11이에요. 이렇게 두 녀석이 너무나 예쁜 꽃 코사지처럼 되어 있는 그림이에요. 그림을 다 조각해서 보석까지 반짝반짝합니다. 이 아이 9번. 이것도 6만원에서 만원 뚝 잘라낸 가격 5만원 보내드려요. 10번이에요. 10번. 오늘은 또 목단만 나왔습니다. 어찌 요렇게 또, 그쵸? 요 모습이에요. 요런 아이. 여기는 목단도 두 송이가 요렇게 있고 여기는 한 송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해서 5만원에 가요. 5만원에 만원 할인한 가격. 네, 요것도 9.8, 9.8 요렇게 되고요. 요 아이는 이것도 9.8이에요. 입구는 같습니다. 뭐가 다를까? 키가 조금 달라. 11cm, 여기는 10.5cm 나옵니다. 요런 우리 읍내꽃잎은 가볍고 가볍고 또 식재해 놓으면 예쁘고 장점이 많지요. 10번째예요. 또 만원 할인 5만원 보내드립니다. 11번이에요. 11번은 예, 요거는 잔잔한 꽃들입니다. 잔잔한 꽃에 블랙이에요. 깔끔한 블랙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게 무슨 꽃일까요? 그쵸? 요런 넝쿨꽃입니다. 넝쿨이 지어있는 같은 꽃으로 피어 있어요. 보석도 빨간 보석입니다. 요거는 가격은 똑같이 3만원. 두 개 5만원. 10cm. 여기도 10cm에 여기 11이 살짝 안 되고 여기는 11cm. 약간 차이 있나요? 요런 차이가 미세한 차이. 요렇습니다. 요 블랙이에요. 두 깜찍하게 식재 한번 해보세요. 11번째 5만원 보내드립니다.
12번이에요. 12번은 서인경입니다. 서인경. 예, 요거는 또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렇게 사각이고요. 꽃 코사지가 있고요. 요렇게 통통합니다. 요렇게 통통한 요런 모습에 절대 작지 않죠. 요런 아이. 요것도 아주 예뻐요. 가격도 착해요. 가격도 착한 가격 18,000원. 요거 12cm, 12cm 나옵니다. 또 여기도 11.5 약간 차이는 있고요. 높이 10cm. 여기도 10cm 살짝 높고 여기도 10cm 나옵니다. 이게 좀 클까요? 그래요. 요거는 12cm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이 왜 전이 살짝 벌어져 있어서 요렇게 하면 그죠? 이렇게 받쳐주는 듯 너무나 예쁜 아이예요. 요거 가격 18,000원, 54,000원. 요거 얼마 갈까요? 45,000원 갑니다. 9,000원 할인했어요. 54,000원에서 9,000원이나 할인한 가격 45,000원. 저 10,000원 할인하려다가 1,000원 저 택배비 보태주세요. <laughs> 그래서 12번입니다. 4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13번 13번째예요. 네, 여기도 요렇게 되고 여기에 우리 꽃병에 꽃이 코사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쭉쭉 조각을 다 냈지요. 요런 아이예요. 밑에 사각 다리 아주 좋고 여기는 우리 창도 좋고요. 군생도 좋고요. 다 예쁘게 사이즈가 아주 적당한 아이입니다. 몇 센치죠? 이렇게 하면 11cm고 딱 내려가면 내경이 8.5cm 나와요. 여기도 8.5cm, 높이는 10cm입니다. 또 요건 입구가 조금 더 넓은가요? 네, 12cm. 여기도 12고 높이는 10cm예요. 예, 18,000원 3개, 54,000원. 제가 보내드리는 가격은 45,000원입니다. 네, 14번은 다 그린색으로만 해봤어요. 요렇게 짙은 녹색이죠. 요런 색으로 이렇게 요것도 아주 고급집니다. 그쵸? 세 개가 나란히 있으면, 한 개보다는 세 개가 나란히 있으면, 네, 이렇게 또 그룹을 짓고 있으면 또 그 나름대로의 그 멋있죠? 뭐 있을 것 같아서 제 나름 또 이렇게 묶음을 했어요. 12.5cm에 여기도 12.5 나오고요. 여기 모서리가 10cm입니다. 여기에 또 코사지 하나 둘 세 개. 여기에 참 보석까지 박히면 너무 이쁠 것 같죠? 네, 가격은 보석 박히면 또 올라가죠. 11.5cm, 여기도 12에 높이는 10cm 살짝 조금 작아 보입니다. 전이 좁아서 그러나? 그렇죠. 12.5예요. 여기도 10cm 나옵니다. 짙은 녹색으로 우리 이런 색상 녹색으로만 만들어진 14번. 네, 요것도 9,000원 할인, 9,000원 할인 45,000원 보내드립니다.
15번이에요. 우리 15번은 또 <laughs> 요 색상으로만 또 3개. 아유, 또 묶음했습니다. 서인경 꽃 코사지 3개 있어요. 여기가 아주 요렇게 보면은 뭐 같을까, 그죠? 요런 모습이고요. 위에서 요런 모습 나옵니다. 요거 유약 안 발라진 아이들이에요. 자연 그대로 되어 있는데 여기 밑에가 또 조금은 요건 또 그레이 색상으로 표현이 됐네요. 예, 12. 여기도 12cm. 또 우리 높이는 10cm. 이렇게 10cm 나오고 꽃 코사지 보시면 이렇습니다. 가격 18,000원 3개 54,000원 덕 잘라내고 45,000원에 이렇게 좋은 아이를 보내드려요. 16번입니다. 아이고 예뻐라. 아주 예뻐요. 이렇게 두 개예요. 보시다시피 이런 모습. 이렇게 두 개에 요건 크기가 참 좋아서 창 심어놔도 이쁠 거죠. 다 요 국민이도 예쁘고요. 크지 않은 공간에서는 요런 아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아주 좋은 15,000원, 18,000원. 에헤이, 또 실수했네요. 그죠? 12.5cm가 넘습니다. 여기도 12cm, 12, 12, 12? 네, 12예요. 요렇게 요것도 12, 12 조금 안 되고 높이가 나오죠? 10.5cm예요. 요것도 10cm가 넘고 10cm 나옵니다. 요렇게 3개 노란색까지 비춰지는 거, 이것도 너무 이쁜데요. 16번이에요. 이것도 54,000원에서 9,000원이나 뚝 떼어내는 거 16번 45,000원 보내드릴게요. 17번입니다. 17번. 요거는 30,000원이에요. 요 큰 사이즈죠. 차이가 얼마나 날까 한번 더 보겠습니다. 30,000원과 18,000원 차이 요렇게 납니다. 많이 나죠? 많이 나네요. 저도 지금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서 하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요. 18,000원과 30,000원 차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30,000원, 30,000원, 90,000원이에요. 근데 어제 90,000원을 어떻게 드렸죠? 65,000원에 드렸어요. 오늘도 65,000원에 갑니다. 또 여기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예요. 우리 18,000원과 요런 디자인은 같아요. 요렇게 큽니다. 아우, 30,000원 뭐 이렇게 쑥쑥 들어가요. 여기도 꽃 코사지 있고 이런 모습. 정말 아이고 얼른 요거 시집을 보내야지. 또 서인경 사장님을 가는데, 사장님 만나러 가는데, 예, 그렇습니다. 거기도 정말 예 많이 만드시느라고 날씨 추운데 애쓰세요. 요 14cm, 요 15cm 나옵니다. 요것도 더 커 보이죠? 15cm. 요거는 14. 네, 높이 12예요. 12.5cm. 요것도 12.5 나오는데 30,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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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000원. 90,000원인데 요거는 25,000원을 어제 제가 할인을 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65,000원에 드렸습니다. 오늘은 똑같이 드려야 되겠죠? 요거 17번 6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8번째예요. 여기는 다 분홍분홍 이렇습니다. 오늘 또 우리 구매해 주신 고객님은 분홍색을 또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각각 그 취향이 다 다르니까, 예, 그래서 오늘은 또 분홍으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너무 이쁘지요? 코사지도 다 예뻐요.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 3만원인데 오늘 완전히 두 개의 가격에 가는 폭이에요. 3만원인데 9만원에서 65,000원. 아이고 머니나. 요렇게 또 싸게를 드렸네. 14cm. 여기도 14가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14고요. 13 높이 12.5, 12.5가 살짝 넘는 요 아이들이에요. 오늘 요렇게 떨이 할 때 요런 거 또 떨이, 어제 떨이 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거 서인경 떨이분입니다. 떨이 하면서 25,000원이나 할인. 한 개, 한 개, 3만원, 3만원, 6만원이에요. 요 하나가 5,000원입니다. 진짜 그저 가져가시는 거죠. 요럴 때 또 얼른 득템하세요. 18번째입니다. 65,000원 드릴게요. 19번이네요. 19번. 예, 여기는 또 이렇게 그린색, 우리 이런 연두색에 흰색 바탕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꽃 코사지 있습니다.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 크지요? 꽃 코사지 있어요. 3만원. 네, 여기는 이런 단품 같아요. 요 색상 참 고급진데, 그죠? 이렇게 통통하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그죠? 손에서 나오는 재주가 굉장해요, 그죠? 여기는 보라색에 블루예요. 요 아이 또 멋집니다. 3만원이라고 딱지 들어있습니다. 딱 요것도 65,000원에 갈게요. 14, 14.5cm, 13 나와요. 여기도 12.5cm, 여기도 12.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큰 아이들, 조금 중품 정도 되는 아이들, 또 높이도 있어서 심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19번도 25,000원 뚝 잘랐습니다. 이제 매맞아야 돼요. <laughs> 65,000원 보내드립니다. 20번이에요. 20번. 네, 요 아이가 한 개가 남아 있어요. 하나가 남아 있는데 여기 4만원이에요. 요거 우리 요즘에 참 좋죠? 에어니움 요런 거 식재하는 거. 정말 요즘에 저도 유튜브에 그 또 다육이 또 사고 싶어서 또 그래요. 그래서 유튜브 요즘 보면은 제일 핫한 게 또 우리 에어니움이더라고요. 이름도 많고 이쁘기도 하고 정말 사고 싶은 마음 충동 느낍니다. 요거 여기다 딱 식재하면 끝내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난번에 다 나가고 여기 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와 요것도 35,000원에 이것도 같은 서인경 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볼게요.
12.5cm, 12.5, 높이도 17이에요. 요것도 아주 고급지죠. 에어니움 식재하면 아주 좋습니다. 요거 17 나오고요. 여기도 16.5cm, 높이 17.5예요. 4만원, 35,000원, 75,000원이에요. 요 아이는 6만원 갑니다. 그럼 15,000원 할인이죠. 15,000원 할인해서 20번 요거는 6만원 보내드릴게요. 21번이에요. 21번 서인경분입니다. 네, 요것도 오늘 떨이 갈게요. 요렇게 생겼는데 요것도 요즘에 핫한 에어니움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멋지게 표현이 됩니다. 웅장해요. 그죠? 요거는 뭐 어디 이렇게 서인경분은 해놔도 식재를 해놔도 고급지고 무게감이 있어요. 그죠? 묵직해 보이면서 아주 듬직한 느낌이 들죠. 예, 여기 12cm, 여기 12.5cm, 여기도 17, 뭐 17.5, 여기도 11.5예요. 거의 18cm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 두 점 있어요. 요 아이도 가격 착할 때 데려가세요. 35,000원, 35,000원, 70,000원이죠. 요것도 떨이 합니다. 떨이미, 예, 2만원 할인. 요것도 5만원에 5만원, 2만원 툭 잘라낸 가격 21번 5만원 보내드려요. 22번째예요. 22번입니다. 오늘 22번이 마지막 아이예요. 우리 서인경으로 또 오늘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이 아이도 이런 롱분입니다. 여기 뭐 이렇게 뭐죠? 모래로 마무리, 나무 꽃잎도 있고 이런 나비도 한 마리 있고 이렇습니다. 이렇게만 바라봐도 그죠? 요거는 멋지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막 화려하게 해서 촌스러운 게 아니라 이렇게 웅장한 맛, 그죠? 이런 맛을 보이죠? 요것도 35,000원, 35,000원 두 개 떨이 갑니다. 5만원에 갈게요. 11.5cm, 여기도 11.5예요. 폭도 11 나옵니다. 거의 정사각형에 가깝죠? 여기도 18, 안쪽까지 가면 18 반. 여기도 17.5에서 18cm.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거 우리 에어니움 키우실 때 정말 멋지다는 거. 그죠? 요렇게 통풍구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22번 2만원 뚝 자른 떨이 5만원 보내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도 또 이쁜화분 꼼꼼히 잘 살펴주시고요. 오늘 조금 많이 늦었습니다. 이거 하다가 다른 일 하다가 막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요. 지금 많이 어두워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일요일이죠? 남은 일요일 또 마감 잘 하시고요. 내일은 월요일이면서 저희가 또 이제 막바지로 가는 연말이니까 열심히 남은 시간 뛰어봐요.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밤도 편안히 주무세요.